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성을 제자리에서 턴을 시키는 스텝을 배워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성이 제자리에서 턴을 하는 것을 배워보겠습니다. 턴을 하는 것은 360도를 돌아야 되는데 한목에 돌다 보면 균형도 잃게 되고 균형을 잃다 보면 춤도 안정되지 못하고 거칠게 돼요. 그래서 저는 360도를 나눠서 돌을 건데 어떻게 도냐면 하나, 둘에 180도, 나머지 셋, 넷, 다섯, 여섯, 네 카운트에 180도를 돌을 거예요. 자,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4번 스텝이 끝나서 5번 스텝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포지션이 지금 있는 이 위치에 있어요. 여성은 어디에 있죠? 제 정면 앞에 있죠? 그리고 남성 발은 왼발이 찍혀있는 상태일 거예요. 자, 5번 스텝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동은 무슨 발? 왼발이고 one 카운트로 했어요. 360도 돌 건데 하나, 둘에 180도 회전. 하나, 둘. 나머지 4카운트로 180도. 셋, 넷, 다섯, 찍고. 이렇게 하면 남성 제자리 스텝이 마무리가 됩니다. 너무 빨라서 잘 모르시겠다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남성이 제자리를 돌기 위해서는 여성 앞에 이렇게 서 있어요. 그리고 왼발이 찍혀있는 상태. 360도 회전을 해야 되는데 한목에 안 하고 하나, 둘에 180도를 돌을 거예요. 하나, 찍고 나머지 180도는 셋, 넷, 다섯, 찍고 이렇게 남성 턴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스텝인 6번 스텝은 어깨걸이 2인데 어깨걸이 2 스텝은 어깨걸이를 2번 스텝에서 배웠을 거예요. 그 발과 남성 스텝은 같은 발이에요. 나중에 리드하는 방법이, 팔 리드 방법이 다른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5번 남성 제자리 턴과 6번 어깨걸이 2를 연속해서 배우겠습니다.
남성 제자리 턴이 방금 끝났죠? 왼발이 이렇게 또 찍혀 있겠죠? 어깨걸이는 뭐라고 그랬죠? 노란색 옆으로 첫 발이 이동되는 거였죠? 어깨걸이 2 들어갑니다. 6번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뒤로 살짝 하나 둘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이렇게 하면 6번 어깨걸이 2 스텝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여성 제자리 턴을 시키는 거와 남성이 제자리 턴을 하는 거, 그리고 방금 전에 배운 6번 어깨걸이 2를 연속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4번 스텝, 여성 제자리 턴 시키기 할 때는 남성의 위치는 여기에요. 남성이 제자리 스텝을 두 번 하면서 여성한테 돌리라는 명령을 준다고 그랬죠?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4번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자, 5번 스텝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6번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찍고. 이렇게 하면 4번 여성 제자리 턴 시키기, 5번 남성 제자리 턴, 6번 어깨걸이 2, 이렇게 세 스텝을 연결하는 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7번 헤드 목 감기라는 스텝을 배워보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